미스터트롯3의 첫 참가자 10인의 명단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열광적으로 기다려온 이 프로그램은 매 시즌마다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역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시즌에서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는 누구일까요? 팬들의 기대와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참가자들을 살펴보며 그들이 보여줄 멋진 무대와 감동의 순간들을 함께 기대해봅시다. 1위는 황영웅이다. 황영웅은 현재 트로트 가수로서 매우 주목받고 있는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상호작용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최근 활동은 특히 트로스타 앱에서의 인기를 통해 잘 드러난다. 황영웅은 2024년 7월 4주차 주간 랭킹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1위를 차지하며 그 인기를 입증했다. 우선 황영웅의 음악적 능력은 그의 성공의 주된 원인 중 하나다. 그는 특유의 목소리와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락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 이는 그의 팬들이 지속적으로 그를 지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또한 황영웅은 다양한 무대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한층 더 높이고 있다. 두 번째로 황영웅은 팬들과의 상호작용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미팅이나 SNS 활동을 통해 꾸준히 팬들과의 접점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만들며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트로스타 앱에서의 활약은 이러한 팬들과의 상호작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다. 팬들이 직접 투표에 참여하여 그에게 높은 순위를 안겨주는 것은 그에 대한 신뢰와 애정의 표현이다. 최근 활동을 살펴보면 황영웅은 트로스타 앱에서의 압도적인 인기 덕분에 지하철 광고 특전을 획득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상업적 가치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한 그의 이러한 성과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트로트 장르 전체의 인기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황영웅은 트로스타의 월간 랭킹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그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황영웅의 성공은 그의 개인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가 만들어낸 결과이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상호작용, 그리고 최근의 활동들은 그가 왜 현재 트로트 가수로서 주목받고 있는지를 잘 설명해준다. 앞으로도 황영웅이 보여줄 더 많은 음악적 성과와 활동들이 기대되며 그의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황명홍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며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2위는 송민준이다. 송민준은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음악적 재능과 최근 활동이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수묵화처럼 섬세하고 깊이 있는 감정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되살려준다. 우선 송민준의 음악적 재능은 그의 목소리에서 잘 드러난다. 그의 음색은 부드럽고 감미로우며 노래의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하는 데 탁월하다. 특히 그는 여진의 그리움만 쌓이네를 소화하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이 곡은 그리움과 애틋한 감정을 담고 있는 노래로 송민준의 섬세한 목소리는 이 감정을 더욱 진하게 전달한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잠시 추억여행을 떠날 수 있었고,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의 역량을 보여준다. 두 번째로 송민준은 팬들과의 상호작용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그는 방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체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다. 최근 트롯 챔피언 2024년 상반기 결산 방송에서 송민준은 탑10에 들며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팬들은 부드러운 음색이 매력적, 감성이 최고 라는 응원 메시지를 보내며 그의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최근 송민준의 활동을 살펴보면 그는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지속적으로 만나고 있다. 특히 트롯 챔피언에서의 활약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빛나게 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여진의 그리움만 쌓이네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또한 그의 무대 영상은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온라인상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이는 송민준의 음악이 단순한 공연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음을 보여준다. 3위는 조명섭이다. 조명섭은 현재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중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인물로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독특한 음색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의 목소리는 고전가요와 현대 트로트를 넘나들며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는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감성적인 예술가로서의 역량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이다. 조명섭의 음악적 재능은 여러 방면에서 두드러진다. 그는 고전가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한다. 예를 들어 그는 현인의 신라의 달밤을 들으며 가수의 꿈을 키웠고 그 감성을 자신의 음악에 고스란히 담아냈다. 그의 창법은 벨칸토 창법과 중저음의 바리톤 발성을 결합하여 따뜻하고 풍부한 음색을 만들어낸다. 이는 그의 음악이 단순히 듣기 좋은 수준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이유이다.
또한 조명섭의 음색은 독특하면서도 감동적이다. 그의 목소리는 수묵화처럼 섬세하고 깊이 있는 감정을 담아내며 이는 그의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떠올리게 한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그리움과 애틋함을 자극하는데 이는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 덕분이다. 예를 들어 조명섭이 그리움만 쌓이네를 부를 때 팬들은 그의 목소리를 통해 잠시 추억여행을 떠날 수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옛날의 감성을 그대로 재현하며 이는 그의 노래가 여러 번 들어도 질리지 않는 이유 중 하나이다. 조명섭의 무대 매너 또한 그의 음악적 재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그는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를 갖추고 있으며 이는 그가 노래할 때마다 팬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그의 무대에서는 항상 밝게 웃으며 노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이는 그의 노래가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이유이다. 또한 그의 독특한 문장과 어투는 팬들에게 치유와 위로를 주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마음을 울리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한다. 최근 조명섭의 활동을 살펴보면 그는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있다. 그는 노래가 좋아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그 재능을 인정받았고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무대는 항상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독특한 음색 덕분이다. 4위는 박창근이다. 박창근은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싱어송라이터로 그의 음악적 재능과 독특한 음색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최근 팬카페 포근이와 함께 다양한 나눔 활동을 실천하며 그의 음악과 인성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 글에서는 박창근의 음악적 재능, 그의 독특한 음색, 그리고 최근 활동에 대해 논의하고자 한다. 박창근의 음악적 재능은 그의 자작곡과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잘 드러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 그의 자작곡 엄마는 그가 국민 가수로 발돋움하게 된 계기가 되었으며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잘 보여준다. 박창근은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을 가지고 있다. 박창근의 음색은 독특하면서도 감동적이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부드러우며 이는 그의 음악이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이유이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그리움과 애틋함을 자극하며 이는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 덕분이다. 그의 목소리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정도로 인상적이며 이는 그의 음악이 여러 번 들어도 질리지 않는 이유 중 하나이다. 박창근의 목소리는 황순원의 소설 소나기에 나오는 소년과 소녀의 순수한 사랑을 떠올리게 하며 이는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주는 이유이다. 최근 박창근은 다양한 나눔 활동을 통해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 그의 팬카페 포근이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595만 원을 기부하며 취약계층의 생계비 지원에 사용될 예정이다. 이는 박창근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가 만들어낸 결과이다. 또한 박창근과 포근이는 지난해 튀르키예 지진 피해 성금을 기부하고 수해 피해 지원을 위해 성금 릴레이를 진행하는 등 다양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들은 박창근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잘 보여준다. 박창근의 최근 활동을 살펴보면 그는 소규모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음악을 진정성 있게 전달하며 팬들과의 공감을 중요시한다. 그의 음악은 독창성과 대중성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또한 그는 지난해 12월 발매한 디지털 싱글 그래 우린 다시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신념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이 곡은 그가 팬들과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잘 보여준다. 5위는 박서진이다. 박서진은 한국의 트로트 가수로서 그의 독특한 재능과 음악적 여정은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1995년 경상남도 사천시에서 태어난 박서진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자랐습니다. 그의 특별한 재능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장구를 이용한 퍼포먼스와 결합되어 기존의 트로트 음악과는 차별화된 독창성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그의 장구 연주 능력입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답게 박서진은 리드미컬하고 파워풀한 장구 연주로 무대를 압도합니다. 단순히 악기를 연주하는 것을 넘어 그는 장구를 통해 음악의 생동감을 불어넣고 청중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이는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드문 스타일로 그만의 독창적인 캐릭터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두 번째로 그의 가창력과 음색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박서진의 목소리는 단순한 기교를 넘어서 청중의 심금을 울리는 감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음색은 귀에 쏙 들어오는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유튜브에서 큰 인기를 끌며 박서진의 음악적 역량을 대중에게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그의 음악적 여정은 도전과 성취로 가득 차 있습니다. 2013년 첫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한 이후 그는 지역 공연을 통해 꾸준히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2017년 아침마당의 도전 꿈의 무대에서 5연승을 거두며 본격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밀어밀어 라는 곡으로 전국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그의 음악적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서진의 팬덤은 매우 강력하고 충성도가 높습니다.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이는 그의 지속적인 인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어려움을 극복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재능은 단순한 가창력에 그치지 않고 장구 연주와 독특한 퍼포먼스, 감성적인 음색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과 성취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그의 활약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6위는 이솔로몬이다. 이솔로몬, 한국의 젊은 유망 가수는 감성적인 목소리뿐만 아니라 매력적인 외모와 강렬한 무대 매너로 대중의 마음을 빠르게 사로잡았습니다. 이솔로몬의 목소리는 치열한 음악 시장에서 그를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함과 힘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감동적이고 전해지는 노래를 만듭니다. 이러한 특징은 서클 차트의 30주차 다운로드 차트에서 134위, BGM 차트에서 77위를 기록한 발라드곡 마음이를 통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솔로몬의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 그가 각 단어를 표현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청중은 그의 감정과 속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가수가 가지지 못한 재능으로 이솔로몬이 대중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하는 이유입니다. 목소리 외에도 이솔로몬의 매력적인 외모는 대중의 관심을 끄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는 뚜렷한 이목구비와 환한 미소를 지니고 있어 무대에서 완벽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솔로몬의 다양한 스타일의 옷차림은 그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솔로몬의 무대 매너도 매우 전문적이고 세련되었습니다. 그는 항상 무대를 장악하고 관객과 소통하며 가장 진실한 감정을 전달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매번 등장할 때마다 이솔로몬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솔로몬은 독특한 목소리와 매력적인 외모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젊은 유망 가수입니다. 음악적 능력과 외모의 완벽한 조합은 이솔로몬이 빠르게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미 이룬 성공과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감안할 때 이솔로몬은 계속해서 빛날 것이며 청중에게 많은 놀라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7위는 뮤직왕이다. 뮤직왕은 한국의 대표적인 가수이자 배우, 모델로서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독보적인 저음 보이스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뮤직왕의 가장 큰 장점은 그의 독보적인 저음 보이스입니다. 팬텀싱어 시즌 1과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그의 저음 보이스는 많은 사람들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준결승에 진출하며 그의 보이스는 더욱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깊고 낮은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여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뮤직왕은 가수뿐만 아니라 배우, 모델로서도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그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었으며 라디오 DJ와 오디오 클립 진행자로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화와 드라마, 뮤지컬에도 출연하여 그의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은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며 대중에게 그의 매력을 다각도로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뮤직왕은 항상 긍정적인 이미지로 팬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SNS를 통해 일상적인 모습과 생각을 공유합니다. 특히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을 잊지 않으며 팬들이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과의 신뢰를 쌓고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뮤직왕은 꾸준한 자기관리와 발전을 통해 항상 최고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학생 시절부터 시작한 근력운동은 그가 좋은 체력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었으며 이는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항상 새롭고 신선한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줄 수 있게 합니다. 8위는 김수찬이다. 김수찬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로서 그의 탁월한 재능과 열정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994년 11월 18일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여주었고 2012년에 앨범 오디션을 통해 데뷔하였습니다.
이후 그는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활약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재능을 입증해왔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김수찬의 음악적 재능과 최근 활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김수찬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시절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여 최우수상을 수상하면서 그의 음악적 잠재력을 인정받았습니다. 2013년에는 JTBC 위 히든싱어 이남진 편에 출연하여 남진의 모창으로 큰 주목을 받았으며 꽃미남 남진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김수찬은 남진의 무대 매너와 스타일을 연구하여 그의 모창을 완벽하게 소화해냈고, 이는 그의 음악적 깊이와 재능을 잘 보여줍니다. 김수찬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은 2020년 TV CHOSUN 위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특유의 무대 매너와 탄탄한 실력으로 최종 경연 순위 10위를 기록하며 전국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독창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끼 넘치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수찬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되었고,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게 되었습니다. 김수찬은 최근 다양한 방송과 음악 활동을 통해 그의 재능을 지속적으로 발휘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미니앨범 수찬 노래방을 발매하여 타이틀곡 엉덩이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앨범은 방시혁이 프로듀싱을 맡아 많은 기대를 모았으며 뮤직비디오에는 진성, 김희재, 정동원이 출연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 방송, 그리고 다양한 공연에서 그는 언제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수찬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입니다. 그는 SNS와 V앱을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소중히 여깁니다. 팬카페에 올라오는 글들을 되도록이면 거의 다 읽으려고 하며 팬들이 만들어준 자신의 짤을 갤러리에 저장하는 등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그의 인기를 더욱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수찬은 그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과 열정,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다채로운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수찬의 지속적인 성장과 활약이 기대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도 더욱 빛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 가수들 중에서 여러분은 누구의 목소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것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